니 집?
몰라, 이 공장 쪽에 붙은 것 같은데?
일단 내 니 쪽으로 붙을게, 준이. 준이 일 층에, 여기 일 층에 소리 난다.
어, 여기 일 층 맞는 것 같은데? 우리 여기 일 층.
뭐야, 붙는다 한 명. 밖에만 다리 타고 간다. 일 층 아니다. 한, 한 두 대 박았다. 준이 쪽으로 간다. 준이 쪽.
나랑 준이
삼십에서 어, 이 앞에.
어딨어?
어, 얘인 거 같다. 기태기가 쏘던 애 방금.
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올라온다, 준이. 그 안에 건물로 들어갔다, 방금.
이 안에?
어.
어, 맞네? 기절.
기절? 쟤도 기절인데.
조, 조졌음? 얘도 기절이야? 조졌다, 조졌다. 하나 더 온다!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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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킬.
다 죽였네?
어야, 딴 데서 또 쏘는데?
야, 하나 더 있어. 딴 데서, 딴 데서 쏜다.
이거 딴 팀이다, 이거는.
야, 갑바 없냐? 야, 이거 스카 있다. 스카 먹어.